예, 안녕하세요. 야미기타입니다. 오랜만에 기타를 잡고 새로운 곡을 연습하고 있는데 요즘 엄청 핫하죠? 네, 김영소 군의 Like a Star 라는 곡을 어, 예전부터 계속 치고 싶어서 어, 취업 준비, 이제 취업에 관련된 그게 끝나자마자 음, 바로 연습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제가 사정상 이제 영소님의 공연을 못 가서 악보를 구매하지 못했는데 너무 치고 싶은 마음에 배속을 느리게 하고 용소님 영상, 영상 그리고 다른 분들이 이제 커버한 영상을 참고하면서 한음한음 따고 있습니다. 음, 저도 완곡을 하고 연주 영상을 올리고 괜찮다 싶다 하면은 강좌를 찍을까 했는데 이 곡을 유튜브에서도 그러고 여기서도 그러고 정말 치고, 싶, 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악보가 없어서 못 치는 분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연습하고 제 영상을 보면서 같이 기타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연습하면 좋을 것 같아서 저도 많이 부족하지만 그리고 원곡처럼 완벽하진 않지만 그래도 흉내라도 낼 수 있게 정식 악보를 구매하기 전에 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급하게 찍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들어가기 전에 네, 튜닝부터 알려드릴게요. 튜닝은 육 번 줄부터 일 번 줄까지 C, G, D, G, A, D입니다. 그리고 어, capo는 E 플랫에, E 플랫에 끼워주시고요. 롤링 파, 롤링 capo가 있는데, 어, 아직 제가 그 파트까지는 택도 없어서 우선은 그냥 이렇게 capo를 끼웠습니다. 우선은 harmonics까지 해볼게요. 저도 지금 이제 막 verse 부분 연습 중이라서 네. 아, 이 부분 치다가 저 아직 순서를 완벽하게 숙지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좀 이상한 부분이 있을 텐데 그냥 아, 이렇게 치는구나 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강좌에서는 정확하게 최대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시작하겠습니다.
네, 뭐 이런 느낌입니다. 아, harmonics가 정말 아우, 순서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우선은 네, 시작할게요. 어, 이거는 인공 harmonics라고 하는데 이 스킬에 좀 숙달되신 분들은 바로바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십이 플랫 capo를 꼈으니까 여기겠죠? 십이 플랫을 검지로 이렇게 됩니다. 삼, 사 번 줄, 삼 번 줄, 이 번 줄 순이에요. 그리고 이 중지로 튕겨주는 거예요. 되고, 네, 그 다음에 육 번 줄 베이스 울리면서 다시 이 번 줄 치면서 왼손 검지로 이 플랫 이 번 줄을 hammering 합니다. 그 다음에 오 번 줄 베이스 해주시고 이 번, 삼 번, 그리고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엄지로 이 플랫에 육 번 줄을 눌러주시고 약지로 사 플랫에 사 번 줄을 이렇게 눌러주시고 베이스를 치면서 십육 플랫에 인공 harmonics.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에 십이 플랫에 삼 번 줄, 십이 플랫 삼 번 줄, 이 번 줄, 삼 번 줄 이렇게 올라옵니다. 자, 처음부터. 아, 이 번 줄이 아니고 일 번 줄이었네요. 그 다음에 삼 번 줄. 그리고 삼 번 줄 치면서 hammering으로 사 플랫에 육 번 줄 눌러줍니다. 아니면은 대고 이렇게 같이 해주시는데 저는 hammering을 하면서 눌러, harmonics를 해줍니다. 그리고 바로 약지와 새끼손가락을 사 플랫에 오 번 줄, 사 플랫에 삼, 어, 사 번 줄을 눌러주시고 인공 harmonics 십육 플랫.
하고 십이 플랫 삼 번 줄 처음부터 다시 이제 아까 배웠던 걸 반복해줍니다. 그 다음에 사 플랫에 아, 십이 플랫에 사 번 줄, 그 다음에 이 번 줄, 그 다음에 검지로 이 플랫에 일 번 줄을 잡아주고 베이스 하면서 여기 십사 플랫에 harmonics 일 번 줄, 십이 플랫 삼 번 줄, 그 다음에 일 번 줄, 그 다음에 사 번 줄. 어, 어, 그 다음에 뭐냐, 아, 그 다음에 여기 엄지로 육 번, 어, 이 플랫에 육 번 줄 잡아주시고요. 베이스, 그 다음에 이 번 줄 harmonics, 그 다음에 삼 번 줄, 그 다음에 얘로 또 여기를 잡아주십니다. 사 플랫 사 번 줄, 그리고 십육 플랫 harmonics, 그리고 십삼 번, 아, 십이 플랫에 삼 번 줄 하면은 여기 하면서도 hammering이네요. 네. 사 번 줄, 삼 번 줄, 일 번 줄, 그 다음에 베이스 오 번 줄 하면서 이 번 줄 harmonics 하면서 hammering 하고 사 번 줄, 이 번 줄, 삼 번 줄, 그 다음에 또 사 번 줄 harmonics 하면서 베이스 넣어주시고 사 번 줄 hammering, 그 다음에 오 번, 오 번 줄 harmonics, 이 번 줄 harmonics 하고 hammering, 그 다음 또 여기 잡아주시고 이 번 줄 하모닉스 하면서 사 번 줄, 그 다음 삼 번 줄 두 번, 그 다음에 오 번 줄부터 내려갑니다. 일, 이 번 같이 여기까지 해볼게요. 천천히. 그냥 똑같이 반복을 해주십니다. 근데 원래 이제 똑같이 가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아까는 일 번 줄이었는데 저 이 번 줄로 이번에 합니다. 어떻게 뭐냐면은 이거였는데 이 번 줄 뭔가 아시겠나요? 네, 어쨌든 그렇고 어, 그리고 아까 처음에 할 때는 이거였는데 두 번째 할 때는 이렇게 해줍니다. 이 부분만 다르지 나머지는 반복해 주시면 돼요. 뭐 그냥 처음에 했던 거랑 똑같이 반복해 주셔도 되고요. 그럼 좀 제가 강좌 찍는데 너무 어설퍼서 많이 찍어본 경험도 없고 해서 횡설수설한데 천천히 보시고 모르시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세요. 다음 verse 부분은 저도 빨리 연습해서 다음 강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강좌에서 뵐게요.